근데 여기에 생각이 바뀝니다. 후기입니다. 후기 때 세계관이 바뀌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게 유명한 이 논쟁입니다. 들어본 적 있나요? 읽어봐요. 뭐라고? 호락논쟁. 말도 참 어렵죠? 아니? 이러면 더 어렵죠? 읽어보세요. 뭐라고요? 인물성 동의 논쟁. 미치고 팔짝 뛰죠? 에? 이게 무슨 말이냐? 인성과 물성이 응? 같냐 다르냐 논쟁이에요. 진짜 알 수 없는 미궁에 빠졌죠? 다시 말할게요. 인성은 먼저 사람의 본성이잖아요? 물성이 뭘까요? 쉽게 말하면 동물이요. 사람의 본성과 저 짐승의 본성이 같냐 다르냐 논쟁이에요. 서로 당황하죠. 아니 그런 말도 안 되는 논쟁을 왜 그걸 말이야 방귀 생각하잖아요. 아니 사람과 짐승은 다른 거지. 그렇지 않아요? 이게 왜 나왔을 것 같아요? 이건 물성을 상징한 나라가 있는 거예요. 물성이면 짐승이 야만이잖아요. 인간과 짐승 사이에 낀 애가 하나 있는 거예요. 인간과 짐승 사이에 낀 애가 있다. 그게 누구야? 그래, 오랑캐야. 그 오랑캐 뭐야? 청이야. 우리 조선. 이제 소중화. 아니, 소중화 아니지. 명은 망했으니까 우리가 중화지. 그죠? 원래 소중화했던 이 중화인 조선과 저 물성, 저 짐승의 나라, 야만의 나라, 오랑캐 나라, 청과 본성이 같냐 다르냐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게 나온 이유가 뭘까요? 원래는 같다 다르다예요. 다르다지. 이게 성리학적 명분이었잖아. 화와 이생이 분명히 다르니까. 문제는 17세기 넘어서 18세기 가니까 청이 미친 듯한 문화적 발전을 보여줄 거예요. 명은 이미 끝났고요. 청은 고도의 문화적 발전을 보여주기 시작해요. 누가 봐도 야, 중국 역사의 가장 최고의 찬란한 문화를 청이 보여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장 찬란한 문화를. <laughs> 이게 뭐가 앞뒤가 안 맞잖아요. 전 물성인데 오랑캐 짐승인데 중국의 제일 찬란한 문화는 저 청이 보여주고 있다니까요. 18세기에. 우리가 저걸 어떻게 이해하지? 고민에 빠진 거예요. 특히 우리가 청과는 성식상 4대이기 때문에 조선이 지금 권력을 잡고 있는 집안, 그게 누군데? 내가 숙종 때를 계기로 경신왕후 기우는 결국 누가 잡는다겠어요? 어떤 특정 붕당이 잡는다겠지. 걔들 일당전지한다겠지나 그 당이 누구라겠어? 노론. 그들이 어딜 가는 거야? 청에 사신을 가는 거야. 청에 사신, 아까 전에 연행사라고 했잖아요. 갔다 오는 거예요. 가서 뭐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 엄청난 문화적 발전에, 화려한 문화적 발전에 중국의 최고의 문화를 보여준다니까, 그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 어떻게 이해할지를 자기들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나온 게 바로 뭐야? 호락논쟁이야. 인물성 동의 논쟁이야. 원래 전통적 관점 뭔데요? 잠깐 소개할게요. 아, 호락논쟁. 호론과 낙론이 싸운 거예요. 호론과 낙론이. 그래서 붙여서 호락논쟁이에요. 한 글자씩 다 호락논쟁. 이해가시죠? 다시 말하자면 인성과 물성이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인간과 동물. 그러니까 인물이지. 이해가죠? 인물이죠. 같냐 다르냐 논쟁이에요. 우리 전통적 관점 뭐예요? 같다에 다르다예요. 그럼 원래는 다르다예요. 우리 전통이 이 관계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호론이 아니라 이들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나온 거예요. 인성과 물성이 근본적으로 다른 게 아니다야. 분명히 저 짐승 사람과 좀 다르게 보이지만 우리가 말하는 사덕, 인간이 아니라 선악이 붙인 사덕, 그 사덕이 인간에게만 있지는 않다. 짐승도 지 새끼면 짠한 줄 알고 누가 상처면 핥아주기도 하고 같은 동족끼리 그들에게 사덕이 없다 말할 수 없다야. 좀 더 확대돼서 신을 붙이면 오상이라면 돼. 그게 없다 말할 수 없다야. 인간만큼 아주 선하게 보이진 않지만 그게 없다 말할 수 없다야. 이거예요. 그게 낙론이에요. 그러니까 인물성 동의 논쟁에서 인물성 이론이 누군지 알겠죠? 다를 이자 이론이 누구야? 호론이야. 그게 전통적 사고가 아니야. 근데 동론도 등장한지 알겠지? 그게 바로 뭐야? 낙론이야. 이게 나온 이유를 설명했죠. 세상 화와 이가 있는 거지. 그게 다시 나라로 치면 지금은 조선과 청이잖아. 그들의 본성이 같냐 다르냐예요. 아주 똑같지는 않지만 다르다 말할 수는 없다. 아예 다르다. 이게 전통적 관점이잖아요. 이게 인물성 동의 논쟁이에요. 이게 전통적 관점이죠. 그래서 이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예전에 뭐 했어요? 이 짐승들이 이 물성을 갖고 있던 이 이의 세계가 화의 세계를 침범하면 어찌 죽여버려야지. 가만둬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좀 들었잖아요. 북벌론 같은 게 그 문화적 우월감 속에 저 짐승과 우리 같이 살 수는 없다. 정발하자 외쳤던 거라고. 원래 북벌론에 외쳤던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라고. 그렇지 않겠어요? 이게 우리의 전통적 사고가 아니에요. 근데 새로운 생각, 사고를 가진 사람이 등장했다. 이게 포인트야. 이들의 등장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새로운 사고를 가진 사람이 등장했다. 그게 낙론이야. 저 짐승들이 우리와 다를 바가 크게 다르지 않는다면, 저 오랑캐들이 우리와 완전히 다른 게 아니라면 우리가 저들을 배울 수 있어 없어? 있어. 생각이 바뀐 거야. 그들이 정벌의 대상이냐 배울 것도 있냐야. 배울 것도 있다야. 배울 수도 있다야. 정벌하자면 북벌이지. 이제 조선이 뭐 나올 것 같아? 이들을 중심으로 뭐 하자? 배우자도 나온 거야.
북학이야. 조선 후기 때 이제 북학이 나온 이유가 여기야. 18세기 이후에. 청이 미친 듯 어마어마한 발전을 보면서 이제 북학이라는 게 나온 거야. 이게 왜 중요한 줄 알아? 이제 19세기 누굴 만날 거야? 아, 청오랑캐는 아무것도 아니야. 씨. 이제 서양 오랑캐, 일본 오랑캐를 볼 거야. 배울 수 있어 없어? 여기는 배우는 게 문제가 안 돼. 배울 수 있는 거야. 쟤들도 사독 오상 갖고 있는 거야. 배울 수 있으면 배워야지. 그래서 문 열 수 있어 없어? 있다. 그래서 우린 말하는 거야. 개화의 이야기는, 개화의 사상은 외부에 있었던 게 아니야. 갑자기 하늘에 뚝 떨어진 게 아니야. 이미 조선도 우리 내부의 치열한 논쟁 속에 세계관의 변화 속에 등장한 게 개화운동이야. 난 이 개화운동 주장하는 사람들 어떻게 등장하 봐봐. 이 북학운동을 했던 사람들 만날 거거든? 그 북학운동 했던 사람이 제일 유명한 사람 소개 하나 해줄게. 그게 누굴 것 같아요? 박지원이야. 박지원은 알잖아. 어차피 뒤에 배울 수 있는 박지원이야. 박지원의 손자 중에, 응? 박지원의 학문적 손자 중에 유명한 손자가 하나 있어요. 박규수라고요. 그 박규수 제자 이름 한번 들어볼까? 들어본 적 있을 것 같아. 김옥균, 박영효, 서광범, 서재필, 김홍집, 어윤중, 김윤식이야. 누구야? 개화야. 우리 개화가 여기서 온 거야. 박지원과 그의 손자 박규수. 그 박규수 문화에서 배웠던 그들. 그게 개화야. 역사는 절대 하늘에 떨어지는 게 없어. 그게 조선 후기 치열한 논쟁 속에 등장한 거야. 우리의 변화된 세계관. 세상이 달리 보이기 시작한 거야. 오랑캐가 달리 보이기 시작한 거야. 그걸 설명하는 사상적 논쟁이 바로 뭐야? 호락이야. 왜 우리가 호락 논쟁을 하는지 알겠어? 이유가 그거야. 이에 반해서 그 반대편 누가 했느냐? 근데 가서 이런 사람들 어째? 여전히 어째? 청나라도 오랑캐지. 그럼 서양 일본은 보여서 그건 더 오랑캐, 진짜 오랑캐지. 맞아. 세상은 여전히 뭐가 있다는 거야? 이거야. 말해봐. 한번 읽어볼 수 있겠어? 정과 뭐? 사가 있다는 거야. 사악한 거. 바른 거, 사악한 거. 뭐가 바른 게 뭔지 알겠죠? 바른 게 뭔지 알겠지? 우리의 전통적 세계, 인간의 세계, 화의 세계, 이게 바른 거잖아. 하지만 이 짐승의 세계, 오랑캐의 세계, 에? 청의 세계, 서양의 세계가, 일본의 세계가 사악한 거잖아. 이런 인식관을 가진 사람은 뭘 지켜야겠어? 그럼 지킬 건 이거지. 이건 지켜야 돼. 뭔 배척해야 돼? 사는 배척해야 돼. 그래서 이 운동을 이렇게 불러. 정을 지키고, 그래서 위정이야. 사악하면 배척해야 한다. 척사야. 위정척사야. 우리 근대운동의 이야기가 조선의 그 사상적 뿌리를 두고 있다.
호락논쟁 하는 이유 알겠어요? 전달됐어? 의미가? 자, 다시. 이 논쟁 누가 했다고요? 지금 숙종 이후에 권력을 잡고 있는 어느 붕대 하나 잡고 있다 했지? 어? 아, 서인 아니야. 서인 쪼개졌다 했다. 누구? 그 노론이야. 노론 내부 논쟁이야. 지금 다 짓고 있는 거 노론인데 노론 중 일부가 어디 갔다 온 거야? 청나라 갔다 왔다니까. 신문물 봤다니까. 그 고민 속에 낙론이 제기되기 시작한 거야. 노론은 크게 참고로 말하면 노론이 서인에서 왔잖아. 우리 아까 서인 이야기도 그게 선생님이 율곡 이이였잖아요. 그 학파를 뭐라는 거야? 기호 학파라겠죠. 서울과 어디? 호서. 소위 말하면 충청 일대 사람들이에요. 잠깐만. 충청과 서울 중에 좀 더 깨인 사람들 모인 거. 신문물이 잘 접했던 사람들은 자, 서울 인근에 있는 사람일까요? 지방에 있는 사람일까요? 서울 인근이지. 그럼 뭐 낙론이 누군지 알겠어요? 어디 살고 있는 거야? 그래. 그러면 호론이 누군지 알겠죠? 어디 살고 있는 사람이야? 그래, 충청 살고 있는 사람이야. 이 이름까지 모르더라도. 그래서 이 충청 사람 노론들이 전개했다고 그래서 여기를 뭐라는 거야? 호론이야. 내가 충청도를 아까 말했 호서라겠잖아. 그래서 호론이야. 충청도 사람이어서. 충청가 호서야, 호서. 기호할 때 그 호가 바로 충청이야. 충청 노론들. 이 낙론이 낙이 뭐냐면 중국의 전통적 오래된 그 수도 중 하나 낙양이라는 곳이 있어. 그러니까 낙양은 뭐냐면 수도의 상징이야. 서울의 상징이라고. 지금 낙론을 주장한 사람들 다 어디 살고 있다고? 서울 살고 있어. 그래서 이게 낙론이야. 서울 애들인 거다. 전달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조선 후기 때 어떻게 북학이 나오게 되고 그게 나중에 개화로까지 어떻게 이어지는지가 뭐 새로운 인식관의 등장이야. 낙론의 등장이야. 그 낙론의 등장에서 새로운 조선 후기부터 새로운 움직임이 전개될 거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 후기 이제 뭐가 나올 거야? 대외경물, 북학운동이 나온 거야. 조선 중기까지는 뭐가 외치다가 북벌의 소리가 외치다가 명인의 의리를 외치고 있다가 만동묘 세우고 대보단 세우고 동묘에 세우고 이랬던 세상에서 이제 깨인 사람들이 뭔 거야? 청을 배우자요. 오랑캐라도 저걸 배워야 한다요. 아니 근데 문을 열어야 한다요. 그게 우리의 살 길이다요. 이런 외치는 문제에 이어진다요.
이해가 되셨나요? 나 여기까지만 끝냈어야 하는데 내가 약간의 미친 짓을 해볼 생각을 갖고 있어요. 해도 돼요? 네. 분위기 안 좋아질 텐데. 굉장히 안 좋아질 수 있는데. 나 해봐도 돼? 요즘은 이렇게까지 물어보지 않습니다. 전제. 그러니까 여기까지 분위기 좋았어요? 지금 분위기 굉장히 좋은 거야. 그래서 듣다가 힘들면 내 끝날 때까지 귀를 닫고 있어도 돼. 요즘 이런 걸 묻지 않으니까. 그냥 강민성이 미친 짓이라 치보면 돼. 제가 좀 미쳤구나. 정상이 아니구나. 갈 때까지 갔구나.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근데 한번 오바를 해보고 싶어서. 가만 보니까 호론과 낙론은 가만 보니까 좀 강조점이 좀 다르죠. 얘들은 말하잖아요. 그런 사덕이나 오상이 어쨌든 그 근본적 이치가 뭐 사람이나 어디에도 있다? 짐승에도 있다 말하는 거잖아요. 오랑캐도 있다 말하는 거잖아요. 그들이 강조하는 건 진리는 어쩐다야? 모든 곳에 다 있다는 거야. 보편성을 강조하는 거 맞지? 하지만 여기는 말하고 있죠. 아니, 사람과 짐승은 절대 같을 수 없어. 오랑캐는 같을 수 없어. 발현되는 것은 각각 다른 거야. 진리는 다 모든 게 다 있는 게 아니야. 그 발현대에 따라서 그게 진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이해가나요? 여기는 보편적인 게 아니라 상황상황 다를 수 있다 말한 거지. 사람에는 발현되지만 짐승이 발현되지 않고 오랑캐 발현되지 않고 뭔가 실제 이 모습은 다를 수 있다고 말한 거지. 차별성 혹은 특수성을 이야기한 거 맞지? 강조점이. 여기 진리가 모든 거에 다 있잖아. 사람, 짐승, 오랑캐 다 있는 거잖아. 여기는 아니지. 오직 사람한테 있고 짐승한테 안 가는 거야. 오랑캐한테 안 가는 거야. 진리가 다 발현되는 게 아니야. 차별, 특수 이야기 맞죠? 잠깐! 이 길을, 이와 기를 이렇게 보편과 특수로 보는 사람이 있죠. 이 선생님이 참 독특하게 이와 기를 존귀하고 비참하고 이게 보는 게 아니라 모든 게 다 적용될 수도 있고 뭐 적용이 안 될 수도 있고 바라보는, 이렇게 바라보는 선생님이 한 분 계시지 않았어요? 그게 누구야? 그래, 율곡이지. 그래서 그가 이통기국이잖아.
제자 중에 하나는 이통을 강조하는 사람이 있는 거야. 이는 다 뭐? 발현된다야. 그러니까 이가 모두 게 발현되니까 사람에게도 사당 오상이, 짐승에게도 사당 오상이, 저 오랑캐 사당 오상이 있을 수 있다 라고 말하기도 하고, 이통을 강조하며 기국을 이야기하며 기에 따라서 다 발현됨이 다를 수 있다 말하며, 사람에게는 사당과 오상이 있어도 짐승에게는 사당과 오상이 없을 수 있는 거야. 오랑캐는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이해가요? 그래. 그래서 이 선생의 제자가 쪼개져서 나아가는 거야. 이통을 강조하는 얘들이 여기로, 기국을 강조하는 얘들이 여기로 간 거야. 근데 알고 보면 다 같은 선생님 제자야. 그 선생님이 어떤 측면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갈린 거야. 그 이의 보편적 측면을 강조한 얘들이 낙론으로, 끝까지 기의 특수적 측면, 차별 측면을 강조한 얘들이 호론을 간 거야. 그래서 알고 보니까 전부 다 누구야? 이 노론끼리 논쟁한 거야. 이 논쟁은 이황의 제자들이 논쟁하는 게 아니야. 율곡의 제자들이 논쟁하는 거야. 율곡이 그 학풍이 서인에게로, 서인에서 노론으로. 그래서 그들이 하는 게 이거야. 그래서 호락 논쟁은 다시 말하지만 뭐 서인과 남인이, 노론과 소론 이게 아니야. 누구 내부 논쟁이야? 노론 내부의 논쟁이야. 미쳤어요. <laughs> 미안해. 내가 이거 할까 말까 고민했어. 오씨. 그래서 좀 뜻이 통해요? 그래서 계속 말한 거야. 우린 뭐라 한다고요? 각 붕당이 학파라고. 그래서 우리 선생님을 판다니까? 선생님이 알면 그들이 주장한 바가 보이는 거야. 그 같은 선생님 내에서도 선생님 강조점 따라 이렇게 찢어지기도 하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이야기를 딱 하면 못 끝내네. <laughs> 미치겠다. 자, 북학운동 다시 보시면 출발은 맞아요. 이것 때문이야. 저게 오랑캐 짐승인데 어마어마한 거야. 어마어마. 눈이 정말 속된 표현 쇼가고 쇼가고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다 나가서 가서 보니까 와, 장난 아닌 거예요. 문물도 들어오고, 아니 더 결정적 한 방 지도도 보게 된 거야. 세계가 달라진 거야. 지금은 뭐예요? 세계 지도잖아요. 마테오 리치가 그랬다는 고녀 만국전도에 이게 지금의 세계지도. 여러분 이거 본 얘한테 세상의 중심이 오직 중국. 씨도 안 먹힌 소리죠? 세상이 이렇게 넓고 큰 세상이에요. 오랑캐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사상적 뒷받침한 낙론의 이야기. 그리고 성역 세계가 천체가 이게 결정적 순간이 와요. 뭐가 돌아요? 지구도 돌아요. 지구가 매번 자전하는 게 보여요. 그걸 이해하기 시작해요. 김성문과 홍대용이 우리가 낮밤이 생긴 이유를 설명해요. 그건 지구가 돌기 때문에 지구 구형과 지구가 돌 수밖에 없다고 설명하기 시작해요. 이러니 우리의 세계관이 변한 건 맞죠? 그럼 어떤 이야기 나오겠어? 저 오랑캐 배울 수 있어 없어? 있지. 조선의 발전 청을 배워야 한다. 이런 운동을 주장한 사람들 뭐라 볼까요? 그래서 이게 북학파야. 그 북학파의 대표 인물 홍대용도 있고요. 박지원도 있고요. 박지원의 제자 박제가도 있고요. 이들 다른 말로 이렇게 부릅니다. 자, 이들은 어찌 오랑캐도 배울 수 있지? 그러면 이들 노론 중에 충청노론이야, 서울노론이야? 낙농계 사람으로. 특히 이들은 말한 거예요. 청이 뭘 배워야 한다? 발전된 상공업. 청을 통해서 발전된 상공을 배워야 한다. 그래서 중상이라고 하나. 아까 좀 소개했잖아요. 그게 나중에 이 박지원이 제자 박제가도 이어지지만 그 박지원 손자가 누구라고요? 박규수라니까. 그의 손자가 박규수예요. 난 우리 박규수를 되게 중요해요. 여러 차례 만날 텐데 근대 가면 박규수고요. 그 박규수의 제자들을 우리가 개화파라 부른다고요. 박규수 사랑방에 공부했던 김옥균부터 그 수많은 걸 쫙 배우게 된다. 이렇게 흘러나온 거라고요. 조선은 이렇게 인식한 세계관이 변화하기 시작했다고. 세상이 바뀌는 과정도 보여요? 조금씩 얼개가 말의 논리도 통하고, 네? 선생님들 사당이 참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얼핏 얼핏 아, 그게 좀 연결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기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다가와요. <laughs> 표정이 미묘해. 아무튼 우리는 여기까지 조선 후기편 이야기를 봤어요.